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최근에 어떤 architect, 그러니까 미국에 계신 삼십 년차 architect 분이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영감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개발자의 끝없는 고민, 이제 기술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기술의 깊이감과 코드 최적화나 완벽한 설계, 이거, 이거와 일정과의 어떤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조율이 잘 안 되시면 어, 주변 사람들을 되게 화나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 스스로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팀노바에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교육하고 디자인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뭐 이제 오늘 카톡이 왔는데 거기서 이제 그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 너희 이제 어, 교육, 그 교육하고 있는 친구들이 그 이런 이런 그 설계 구조 같은 거를 짜본 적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약간 제가 그래서 아니 이거 이런 건 해본 적 없는데요. 그랬더니 어 이거 되게 좋은 건데 왜 안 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지금 중요도가 안 높으니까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싸우려 싸우는 투처럼 들릴 수 있는데 싸우는 건 아니었는데 어 약간 이해를 못 하시는 느낌? 근데 이런 스타일의 개발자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 모르면 너는 트렌드 모르고 너는 되게 못하고 이런 식으로 막 어, 하는 그런 약간 본, 그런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 근데 이제 그 악의는 전혀 없으셨는데 되게 순수하고 되게 기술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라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사실은 자기가 이제 꽂힌 거가 굉장히 핫하고 좋으면 그걸 모르면은 다른 사람들을 이해 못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이런 일들이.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분이 모르는 기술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럼 독일에서 주, 주도하는 가이아엑스는 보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독일 쪽을 잘 모르시는데 유럽에도 그런 트렌드가 있거든요. 유럽도 원래 그 영국이 그 소프트웨어 개발 쪽에서는 원래 영국이 주도하는 거고 알파고가 인수한 그, 어, 그 인공지능 회사 자체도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서 어, 그 인공지능 회사도 영국, 영국 회사고 사실 컴퓨터 사이언스 역사에서 사실 영국만큼 그 유럽을 등한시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하면서 한마디 했어요. 어, 지금 학생들은 뭐 응용, 응용 이 단계 학생들이 지금 어, 뭐 아주 좋은 아키텍처로 개발하면 좋은 거는 저도 아는데 일단은 그, 그분이 이제 말한 레벨이 되게 높았어요. 이렇게 수준이 되게 높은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필요한 아키텍처냐면 일단 서비스가 어느 정도 고도화가 되고 어, 난 다음에 해야 되는 그런 구조 얘기를 좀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실리콘밸리나 이런 쪽에서 이제 그 가장 어떻게 스타트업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최소 기능 런칭이라는 그, 그 기본을 많이 지키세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 자체가 워낙 그, 그, 그 곳곳마다 이제 문화가 너무 다르고 구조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주마다 문화가 또 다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어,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이제 강하게 하나를 픽스해 놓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이 최소 기능으로 빠르게 핵심 기능을 런칭해보고 시장 반응을 보고 반응을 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그런 전략을 많이 이렇게 그 브이씨들도 많이 제안을 하고, 그래서 많은 스타트업들이 그런 느낌으로 많이 런칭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저희 같은 경우도 수업을 할 때도 일단은 스타트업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architect로 성장할 수 있는 스타트업에 특화된 친구들 좀 어, 전 영역을 다 개발을 잘하고 이런 친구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서버부터 어플리케이션까지. 그리고 뭐 구조 설계도 직접 하고 좀 거기에 특화시켜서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최소 기능 런칭을 항상 저는 이제 권고를 해요. 추천을 많이 하고. 근데 왜 그러냐면 일단은 첫 번째 지치고요, 사람이. 그리고 두 번째, 완벽한 아키텍처로 만들면 뭐예요? 이거 시장의 반응이 늦게 나와가지고 카카오톡 같은 경우도 처음에 사실 저는 카카오톡 극초기 버전을 알고 카카오톡 극초기 버전 나왔을 때 제가 일 킬로미터에서 어, 안드로이드랑 피에이치피 서버를 담당을 했었기 때문에 어, 그때 그 전에 이제 자바 스프링으로 만든 것도 제가 담당을 했었고, 그때, 그때 제가 많이 느꼈던 게 카카오톡은 에이치티티피로 막 새로 고침하면서 패킷을 주고받고 있는 거야. Wireshark 같은 걸로 이렇게 패킷 찍어보면 에이치티티피로 계속 새로 고침하는 게 졸라 보이더라고. 아니, 그리고 코드 decompile 하면 다 보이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딱 보면서, 아, 뭐야, 얘네, 얘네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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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소켓 채팅 안 하지? 그랬거든요. 왜냐면 기본이었거든. 근데 그 당시 개발자들이 여러 개 좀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발자도 많지가 않았었고, 초기엔. 한 다섯 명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회사의 그 카톡 그 카톡 그 다섯 명의 개발자분 중 한 분인가? 그분이 직접 오셨었어요. 그, 그 당시, 그 당시 사장님이, 그 회사 사장님이 아는 지인 통해서 그분이 와서 우리랑 같이 어플리케이션 개발할 때 좀 도움 주시려고 왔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제 그래서 카톡 개발자분을 저는 제대로 가까이서 보진 않았고 그 초기 개발자분 얘기하는 거예요. 한 다섯 분이었다고 하는데, 근데 그렇게 많이 도움이 안 됐던 게 우리가 만든 그 세팅이 좀 더 정석에 가까웠거든. 그래가지고 사실 뭐 그냥, 그냥 뭐 그냥 한번 보고 만 정도? 뭐 그 정도로 그냥 끝나긴 했었어요. 근데 개발자분 제가 알기로 한 다섯 분 정도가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 당시에. 근데 정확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튼 되게 그래도 어 되게 어 되게 머리 잘 썼다. 왜냐면은 앱, 대신에 앱 런칭이 빨라가지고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도 엄청 잘 쓰고 있고 엄청 커졌잖아요, 회사가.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보면서 아, 개발자는 때로는 타협을 할 줄 알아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은 뭐, 어, 소개 채팅으로 굉장히 훌륭하게 잘 만든 게 됐죠. 그러니까 이미 초기에 시장을 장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투자를 크게 받아서 그때 막 대대적으로 막 몇천 명씩 뽑더라고. 막 몇백 명씩 개발자 좀 잘하는 개발자 한 번에 쫙 빨아들여가지고 하나하나 최적화해서 딱 하면 되죠. 그러니까 돈은 일단 그거예요. 일단은 기업에서는 가끔 이 완벽한 구조나 완벽한 코드를 짜는 거를 기다리다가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카톡 같은 경우도 그런 거를 안 놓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우리나라에서 뭐 손꼽히는 그런 뭐 재벌 회장까지 나올, 그러니까 의장이죠. 재벌 의장이 나올 정도의 어떤 그런 곳이 돼버렸는데, 그런 얘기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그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제 개발자가 일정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완전 등한시하면 이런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기가 힘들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되게 웃긴 게 팀노바 생기기 전에 있지도 않던 그런 기업들이 어, 그 내가 우리가 더 먼저 런칭을 했거든? <laughs> 근데 먼저 런칭을 했는데 그 이후에 생겼는데 투자 잘 받아서 빨리 유명세를 타니까 팀노바가 듣보잡이 되는 <laughs> 이런, 이런 효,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듣보잡이지만 더 오래된 회사, 회사인데 우리가. 그런데 근데 그런 회사들은 되게 추종하는데 어, 막 알고 보면은 팀노바보다 되게 늦게 생긴 회사들 많거든요. 요새 이렇게 많이 이름 있는 그런 스타트업들 그런 거 되게 많은데 그래서 좀 안타까울 때가 있지. 어쨌든 그런 곳들이 되게 많아. 어. 근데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최소 기능 런칭을 딱 제대로 지킨 거 아닐까. 그러니까 필요 기능 위주로만 딱 그 칼같이 딱 이렇게 딱 쪼아 먹고 어, 그렇게만 하는 개발자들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단기간에 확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것들 보면. 그래서 이런 이렇게 실리콘밸리식 문화를 한국에서 많이 답습하고 따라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 개발자분이 어, 이거 왜 이런 구조 안 써봤어? 막 이렇게 이거 되게 훌륭한데 라고 했을 때 제가 이런 얘기를 해드렸죠. 그러니까 어, 이, 지금 이 서비스가 뜨지도 않았는데 지금 완벽하게 뭐 최적화돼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단순하고 플랫하게 딱 개발한 다음에 그게 시장에서 반응이 좋으면, 그리고 그 사용자들 이제 천천히 늘 거 아니에요. 근데 일 킬로미터 진짜 그거 할 때는 제가 들어갔을 때가 일 킬로미터가 아이오에스 버전밖에 안 나오고 그 당시에 한 달에, 아까 일주일에 백만 명 가까이 들어왔다 그랬나? 하루에 십만 명씩 들어왔대요. 그때는 진짜 뭘 하든 좀 괜찮은 앱이면 다 잘 되던 시기였나 봐. 그래서 제가 이제 들어갔을 때 이미 한 칠십만 명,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칠십만 명 이제 그거 있던 상태라서 맞아 엄청 힘들던 <laughs> 상태였어. 그래서 가서 저도 고생 많이 했는데 참 지금 생각하면. 근데 아무튼 그거 보면 되게 감동적이긴 했어요. 막 하루에 몇천 명씩 들어오는데 되게 좋더라. 음, 아, 이 맛에 이제 스타트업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긴 했었어. 저는 그냥 뭐 군생활 그냥 한 건데, 음, 아무튼 되게 재밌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음, 되게 사장님 즐거우셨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지 그 당시에. 근데 어쨌든 어, 근데 이제 이런 일정적인 부분들을 잘 지키지 못하는 개발자가 된다면 확실히 그 한계점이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일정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음, 좀 이렇게 밸런스를 잘 지켜주는 게 좋다. 그래서 팀노바에서도 교육을 할 때, 음, 이렇게 최근에 졸업한 친구는 좀 섬세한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실천에 간 세음이 같은 경우는 섬세한 친구고, 그런 친구들한테 오히려 다른 코칭을 해요.
어. 근데 일정을, 근데 얘는 좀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지만 일정을 빡빡하게 잡으면 그만큼 그냥 자기를 갈아 넣더라고. 근데 그런 방식은 조금 위험할 수 있기는 해요. 어, 왜냐면 건강이 좀 해쳐질 수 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잘 먹고 잘 살라고 일하는 거지, 우리 뭐 몸 혹사시켜가면서 누구 부자 만들어 주려고 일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자기 몸을 갈아 넣는 것보다는 이게 너무 완벽하게 하고 싶어도 좀 어느 정도 타협을 좀 하고 좀 덜 완벽하게 하더라도 어, 지금 일정에서 되게 중요한 우선순위 재배열 연습을 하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옛날에 그 지금 응용 이 단계 현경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지금 굉장히 잘하거든요. 어, 근데 이 친구도 이제 지금 최근 연봉 칠천으로 간 그런 친구처럼 약간, 어, 성향이 좀 디테일이 되게 좋아요. 좀 외골수스러울 정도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은, 어, 초반에 장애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장애가 있냐면, 이거는 그 친구의 어떤 그, 그 장애라는 게 장애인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 어떤 자, 이렇게 일시적인 혼란? 뭐 이런 거 같은 건데, 이 친구가 이 년을 독학을 했어요. 근데 독학을 한 게 아니고 학원도 다니고 뭐 아무튼 뭐 여러 개 했대요. 이것저것. 독, 근데 그러다가 일 년 정도 독학했다 그랬나? 일 년 정도 학원 다니다가. 근데도 자바 기초조차도 못했어요. 진짜 실제로. 왜냐면 전 비대면 영상을 제가 수업한 영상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 얼마든지 나중에 진짜 기회 되면 처, 처, <laughs> 현경이 졸업할 때 틀어줄까? <laughs> 아무튼 이 생각도 했는데, 아무튼 자바 기초도 못했던 친구예요. 이 년을 했는데. 근데 지금 엄청 잘하거든요. 그럼 얘가 어 근데 왜 못하는지 이렇게 봤거든요. 제가 자기 얘기를 막 해주거든. 내가 상담을 하면, 아, 이 친구가 이런 부분이 이런 자기는 이 년 동안 못하고 너무 답답했다는 거야. 난 개발 너무너무 잘하고 싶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재능이 너무너무 많거든. 근데 재능이 많고 되게 집중력도 좋고 나쁘지 않은 친구인데 왜 못할까 이렇게 봤죠. 상담하면서 내가 알았지. 얘는 그거야. 자바 코드 완벽, 코드 완벽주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코드 완벽주의는 초보자들은 절대 금물입니다. 초보자, No. 초보자는 절대 금물이에요. 왜냐면 어, 주객이 전도된다고 제가 현경이한테 했던 얘기 중에 어, 디테일한 거 그래도 많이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초보 때는 완전 그 기초 때는 그냥 작품 그냥 어떻게 만들어도 상관없으니까 막 만들어, 막 만들어, 뭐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되게 무책임하게 보이실 거예요. 막 사람들이 어, 왜, 왜 저렇게 얘기하지? 어, 노프팀장 무책임한가 보는데, 무책임하면 어떻게 연봉 칠천으로 보내요. 이번에 또 새로 이제 이번에 이, 이번 주에 구직 시작한 친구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오천팔백으로 오퍼, 오퍼 받았는데 지금 현재.
어, 그 정도로 이게 책임감이 강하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이게 어, 책임감이 강하면 어떻게 했을, 내가 저 사람한테 그럴듯한 교육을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퍼포먼스적인 교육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그 성능 향상이 되는 교육을 한다는 거지. 그 사람이 원하는 거를 이룰 수 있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현경아 대충 짜라고. 그러면 너 그렇게 디테일 잘 볼 거면 내가 그랬어. 그 너 뭐지? 예를 들어서 코드 짤 때 최종적으로 씨피유가 처리하잖아. 근데 그 씨피유 같은 거 공정 알아? 내가 그랬어. 공정까지 하고 오지 그래. 납땜도 좀 하고 오지. <laughs> 내가 그랬어. 어? 공정도 알아야 되고 인텔 견학, 견학 좀 갔다 오고 에이엠디 가서 어? 그 부품 떼고 씨피유 하나 사가지고 한번 뭐 그 해체해가지고 내부 구조도 한번 보지 그래. 내가 그랬어 내가. 그 그게 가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근데 그거를 기초 레벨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그 무슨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도 아니고 정말 막 그 동물 뭐 파불 곤충기 막 이런 연구하는 학자들도 아니고 정말 너무 깊게 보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답습된 그러니까 자바 관련돼서 검색을 막 하다 보니까 뭐 어떤 자료 구조도 나오고 막 이렇게 막 나오는 자료들이 막 짬뽕짬뽕 돼가지고 이 친구의 머리에 혼란스럽게 해놓은 거야. 개, 개발할 때 대충 짜면 절대 안 되고 뭐 네이밍은 절대 뭐, 뭐 엄청나게 잘 지어야 되고 뭐 주석은 절대 쓰면 안 된다든지 뭐 이런 이상한 그런 얘기들이 많아서 오히려 되게 잘 될, 잘 되고 디테일이 훌륭한 친구를 다 망쳐놓은 거예요. 물론 그 공부를 독학으로 하다 보면 이런 시행착오가 분명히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 년 동안 아예 계속 열정적으로 했는데도 안 되는 거면 너무 안타깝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현경아, 이제부터 나랑 연습하는 거라고. 그래서 어 이제 대충 짜자고. 만들기만 해와. 그 다음부터 디테일은 나중에 내가 해줄게. 그랬어요. 지금은 엄청 디테일 많이 봐요, 기술. 뭐 지금 이 친구가 하는 프로젝트가 비대면 팀원인데 이 친구 최근에 그 어떤 대회에서 상도 탔었죠. 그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임진록? 임진록 막 그렇게 막 그 뭐 그 메타버스 상에서 이렇게 역사 공부하는 뭐 그걸로 이제 상을 탔었는데 그 친구가 지금 하는 건 이제 블록체인, 블록체인 그, 어, mainnet 하나 런칭하고 그 mainnet 위에서 이제 그, 그 블록체인 그 오픈소스까지 수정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제안도 하는 이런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그쪽 서비스에 이제 commit이 되면은 이제 committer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commit을 하기보단 자체적으로 별도의 이제 플랫폼 코인을 만들려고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mainnet 하나 런칭을 해서 올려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친구랑 같이 하는 팀원들은 그걸 좀 더 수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마 블록체인 개발자 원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만한 친구긴 해요. 근데 이 친구도 그렇게 너무 깊게 보는 성향인 거야. 근데 대부분의 이제 개발자들이 깊게 보는 성향들이 많기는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다 보면 다 완벽하게 못해. 이십사 시간 내에 봐야 될 게 열 가지가 있는데 한두 개 완벽하게 보다 보면 여덟 가지 못 보거든요. 오히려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 일정이 주어졌을 때 열 개를 하나당 약, 약 한 두 시간 내외로 보는 게 가장 완벽하게 할 수 있겠죠. 나중에 버그 처리할 한 네 시간 정도 그거 잡아놓고 그런 식으로 분배해서 적당히 볼 수 있는 선까지만 보는 게 되게 좋아요. 때로는 어떤 때는 엽록소를, 엽록소를 봐야 될 때도 있어요. 아니면 뭐 라이브러리 하나를 깊게 만든다든지 자체 기술을 직접 만든다고 할 때는 진짜 뭐 나뭇잎이 아니고 나뭇잎 속에 있는 엽록소 아니면 세포 조각들도 봐야 될 때가 있기는 한데, 때로는 어 그냥 적당히 어 타협을 할 때도 좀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게 없으면 결국에는 이제 성공하는 기업을 못 만들고 유명해진 기업들을 사람들이 열광하고 유명한 기업의 개발자면 사람들이 다 엄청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생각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조차도 그래, 그래도 내가 써본 서비스에 기여한 개발자들이 아무래도 더 잘해 보이는 건 사실이거든요. 물론 이제 그 저는 그런 곳들이랑 여, 여러 그 대기업들이랑 일을 많이 해보고 내, 내린 결론은 거기도 케바케예요. 그래서 진짜 뭐 핵심들은 잘하긴 하는데 그, 그 외적인 사람들은 그냥 뭐 case by case 진짜 막 정말 못한 사람도 정말 많이 봤고 어, 그런 케이스 많이 보면서 그냥 so so하다고 느낄 때가 되게 많죠. 어쨌든 어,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잘 이렇게 조율을 하셔가지고 어, 그때그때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뭐, 뭐 대략적으로 뭐, 음, 좀 해보면 뭐 오늘 제가 있었던 일 중에서 꼭 해야 될 일과 그렇지 않은 일들을 분리하세요. 아침에 가셨을 때 이게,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 이게, 이게 본능적으로 잘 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연습하면 좋은 게 오늘 해야 될, 오늘 할 일을 적으세요. 그래서 만약에 뭐 오늘 할 일 뭐, 어, 빨래, 설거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뭐 설거지, 뭐, 뭐 티비 시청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일반적으로 빨래 설거지는 크리티컬하다고 보긴 힘든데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이걸 입체적으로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만약에 내가 설거지가 우선순위가 제일 높아져야 되려면 어, 그릇, 배고프, 배고파서 요리해야 되는데 그릇이 이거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이럴 때는 이게 크리티컬해지거든요. 그러면 이게 우선순위가 높아져야죠. 이런 식으로. 크리티컬하냐 안 하냐를 많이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꼭 해야 된다거나 우선순위가 되게 높은 거를 그때그때 배열하세요. 뭐 빨래는 뭐 내가 입을 옷이 많아서 여유가 있어. 그러면은 어, 티비 시청을 지금 당장 해도 되죠. 왜냐면 내가 너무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엄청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그때 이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티비 시청, 여가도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 사람의 이제 인간의 어떤 삶의 질에 있어서. 그래서 빨래 같은 경우가 이렇게 될 수 있지만 어떤 때는 내가 입을 옷이 내일 당장 입어야 되는데 셔츠를 입고 가야 돼. 내가 결혼식에 가야 되는데 셔츠를 입고 가야 되는데 셔츠가 한 벌밖에 없는데 지금 안 빨면 안 돼. 좀 오염돼서. 그러면은 지금 당장 이게 일 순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그때 해야 되는 거, 크리티컬한 거부터 일단 처리하는데 어, 그 다음에 디테일을 보면 좋죠. 근데 빨래나 설거지나 티비 시청이나 디테일 있으면 되게 좋아요. 빨래도 있잖아요. 구연산 같은 거 섞어서 하, 하면 뭐 때가 쏙 빠지는 뭐 그런 게 있고, 뭐 살짝 락스물에 희석해서 써야 되는 그런 거 있고, 막 그 세탁 관련 유튜브들 보면 그런 디테일도 엄청 많던데, 설거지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일 년에 먹는 세제가, 세제의 양이 뭐 어느 정도 된다 그래요. 그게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걸 먹는데, 그렇기 때문에 설거지 비누를 써야 된다 뭐 이런 얘기하는 <laughs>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이엠 같은 그러니까 환경을 보호하면서도 굉장히 좋은 우리 몸에 그렇게 유해하지 않은 그런 이제 천연 세제를 뭐 써라 이런 얘기도 있고, 막 되게 많아요. <laughs> 디테일 보면. 근데 그런 디테일들을 지금 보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라는 거죠. 일단은 내가 내일 입고 갈 옷 때문에 빨래를 해야 되는데, 근데 만약에 내가 어, 이 빨래가 되게 중요한 거야. 우리 회사가 빨래를 해가지고 세탁회사야, 세탁회사. 이러면은 얘기 달라지지. 빨래의 어떤 그 끝이 정점을 찍어야지. 또는 내가 지금 엘리자베스 왕비의 어떤 그 아주 소중한 그런 드레스를 내가 이거를 어떻게든 그 오염을 없애고 세탁을 해야 돼. 이러면은 진짜 극단적으로 정말 공부를 해서 해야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유도리 있게 머리를 써야 되는데, 유난히 이제 개발자분들 중에 집중력이 되게 뛰어나고 좀 외골수적 성향이 좀 많은 그런 개발자들은 깊게만 보다가 딴 걸 못 봐. 그래서 이거 한두 개 보다 끝나. 이런 사례 진짜 많아요. 팀노바 내부에서 진짜 많아요. 성격이 그런 거예요, 성격이. 그 반대로 어, 어떤 사람들은 그냥 대충대충 보기만 하는 거야. 아, 대충대충 개발만 되면 되죠 하면서 그냥 대충대충 막 갖다 막 붙여. 근데 이거 너무 대충 하면 아예 개발 안 됩니다. <laughs> 경험상. 이게 그 중간을 잘 지켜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그 중간에 딱 제가 봤을 때 딱 베스트는 오늘 크리티컬한 것만 일단 하고, 그리고 뭐 내일 해도 되는 거는 또 한번 미루고, 일단은 크리티컬한 것부터 좀 하고 시간 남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 다시 생각하면 되지. 이런 훈련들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근데 이런 훈련이 되게 뛰어난 사람들은 개발에서도 일정도 잘 안 밀리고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데, 그냥 이 사람 자체가 똑똑해 보여요. 저런 거 잘하는 분들은. 이게 연습하면 잘 되거든요. 나중에 저 이렇게 되게 똑똑해지는 친구들 많이 봤어요. 그래서 팀노바 졸업한 친구들 중에 보면 제 인생이 달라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게 아마 이런 훈련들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하는 건 아닌데 이거 말고도 전반 정말적으로, 전반적으로 정말 많은 걸 하는데, 팀노바 팀원들이랑 해보면, 일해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졸업생들도 평판 너무 좋고, 졸업생들 그 고용하는 회사에서 그 고용 권한을 그 졸업생들한테 주는 경우가 많아요. 금방 팀장 달고 금방 씨티오 달고. 그래서 이번에도 그래서 한 친구가 거의 뭐 면, 그러니까 정식으로 면접 보러 다니기 전에 애초에 거의 합격하고 시작하는 분위기라, 뭐 사실 아마 이런 현상은 더 심해질 것 같아요. 팀노바 팀원들이 현업에서 좀 인정을 좀 많이 받고 있는 분위기라 요즘은. 그래서 좀 제가 좀 더 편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아무튼 이런 훈련들이 좋으면 그냥 똑똑해 보여요, 사람이. 그래서 뭐, 뭐, 키스튜디오 박천명 대표도 정, 엄청 투자 잘 받고 다니거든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제가 투자자들한테 보, 보내주는 그 레터를 저한테도 보내준 거예요. 그 투자자들한테 이렇게 그 이렇게 레터들을 보내요. 지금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발전하고 있다. 근데 많이 발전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어, 그리고 이제 회사, 회사 자체 내, 내부 로그 같은 것도 이제 정리한 것도 봤는데, 어, 꽤나 이제 엄청 성장 중이더라고요. 그 어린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부모님들의 그 마음들이 잘 반영이 돼서, 어, 정말 그 리틀 피카소라는 서비스가 우리나라에서 정말 어린아이 관련된 그 어린아이를 어떻게 이렇게 성장시키는 이런 서비스 중에서는 단연코 또 굉장히 잘 되지 않을까. 근데 이런 친구들도 처음에 시작은 팀노바에서 개발자 공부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어엿한 씨이오가 됐잖아요. 근데 개발도 잘하지만 의사결정에 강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거에 대한 일정 연습을 계속 하니까 어, 계속 잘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어쨌든 뭐 architect 분이랑 그래서 얘기를 할 때 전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그거를 봐도 좋은데 지금 당장 쓸 디테일 아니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오히려 찾는 능력이 되게 중요한 것 같다. 그런 기술들이 있고 이런 걸 이렇게 분석하고 이렇게 볼 수 있는 집중력은 키워주되 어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거 위주로 공부를 먼저 시키는 그런 연습들을 많이 시키죠. 그렇다고 해서 수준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 뭘 하든지 새로 하면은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을 만들려고 노력했고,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되게 공감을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 그게 agile 정신이라고 얘기도 하시고 뭐 하는데 agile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분은. 근데 저는 agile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싫어하지도 않아요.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데, 근데 그냥 아, 저 방법론이 필요할 때는 공부해서 쓰긴 써야 되겠구나 이런 정도? 뭐 그런 생각인데, 아무튼 되게 재밌는 거 많고 아이티 업계는 너무너무 정보가 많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잘 쳐내는 능력이 오히려 중요하다는 걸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